오늘 소개할 매물입니다. 2차선 변에 위치하고 넓은 텃밭에 본채와 별채가 있는 주택 매물입니다. 본채는 옛날 구옥을 해체하여 다시 지은 고풍스런 주택으로 주택 입구에 비스듬히 서 있는 소나무는 운치를 더해주고 있습니다. 오래된 목재를 사용하여 지은 정자는 안정감을 주는 쉼터로 차 한잔의 여유를 누릴 수 있는 곳입니다. 인근에는 접근성 및 풍광이 아름다운 곳이라 전원주택, 펜션들이 여러 채 들어와 있으며 현재 이 주택도 펜션, 카페, 찻집으로 사용해도 손색이 없는 위치입니다. 주택 입구에 약 15평 정도는 도로부지, 국가 땅을 점유 사용하고 있어 주차는 7, 8대 정도 동시주차가 가능합니다. 카페나 펜션을 하면서 거주할 수 있는 별채가 있어 생활비를 충당할 수 있는 수익형 주택 매물입니다. 입구입니다. 여기는 코스모스가 많이 피어 있는데 이 정도까지는 국가 땅이라서 공짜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뭐 주차 한 10대는 되겠습니다. 소나무가 상당히 멋진 소나무, 이 집의 명물입니다. 여기 소나무 주변 꽃들이 피어 있고요. 여기에 담장을 기와로 이렇게 표시를 해놨고요. 큰 항아리도 있고, 여기서 정자, 이게 옛날 집에서 나온 부산물로 이렇게 기둥도 튼튼하고 이렇게 상당히 기둥이 튼튼하게.
이걸 이거 여기.
텃밭이고요. 꽃들이 피어있고, 옆에 데크고요. 방, 황토방으로, 황토방?
여기 저 다 이런 거예요. 다수 컨테이너.
황토방. 원룸, 주방, 네, 주방이고요.
다 나오네 정말.
화장실, 온수보일러가 있고, 대나무가 경계를 이루고 담장을 이루고 있고, 여기 아주 그냥 콩이 튼실하게 잘 재배가 되고 있습니다. <laughs> 콩밭. 가만있어 봐, 이게 뭐죠? 항아리를 갖다 이렇게 담장을 다 만들어 오셨어요. 항아리를. <laughs> 경계를 기와로 이렇게 다 그냥 엮어 놓으셨네. 텃밭. 자, 흔들의자도 있고요. 여기는 세탁실, 보일러실. 보일러실이고 흔들의자. 튼튼한 기둥. 기둥이 상당히 튼실하고요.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여기는 복층구조. 복층이고요. 위에는 뭐 창고지 뭐 이거. 복층이고, 여기가 거실 겸 창문.
상면 모습이고, 이게 이제 거실 겸 방이죠, 여기도요?
왜?
거실 겸 방이고,
저 그때 화장실.
원룸식으로 주방 있고, 그리고 여기가 화장실, 목욕실 있고요. 화장실, 주방, 거실 겸 방. 입구도 여기도 뭐 방으로 쓸 수도 있고 거실로 쓸 수도 있고, 이거 뭐 다용도죠.
그러면 이거야.
다용도죠, 뭐 이거.
내가 나는 이거 드럼 기타 이런 거 생각.
글쎄 뭐 막으면 방이지 뭐 이거야. 이어서 매물 위치와 매물 상세 내용, 토지 면적, 지목, 용도지역, 건축구조, 건축면적, 방과 욕실수, 매물 특징과 매매 금액입니다. 지금 보신 매물이 미흡하다면 네이버 검색창에서 강화 1번지를 검색해 보세요. 1억 원대, 2억 원대, 3억 원대, 4억 원대 등 매매 금액대별로 잘 정리된 매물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더 좋은 매물로 보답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